네, 안녕하세요. 패밀리 중고차 양실장입니다. 제가 오늘도 정말 좀 특별한 녀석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바로 벨로스터 일 점 육 터보 D 스펙 차량이고요. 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천십삼 년형의 주행거리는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사고 이력 같은 경우에는 사고 차량, 그리고 하부 컨디션까지 너무나도 깨끗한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아, 이 차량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육백만 원대의 이런 스포츠성이 짙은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재밌게 fun driving 하시면서 타실 수 있는 차량을 정말 이 차량만큼 가성비가 나오는 차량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좋은 가성비 보여주고 있고요. 간단하게 외관 드레스업이나 이런 부분들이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이 차량 한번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차량 전면부 디자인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요, 굉장히 큰 그릴이 있기 때문에 정말 자연흡기 차량에 맞는 그런 에어 인테이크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전면부 디자인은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네, 굉장히 완성도가 있게 디자인이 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여기 앞쪽에 헤드라이트 관리 상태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 안개등까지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네, 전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본네트 쪽에는 이렇게 외관상 네, 에어덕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유리 관리 상태까지 깔끔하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저희 이 차량 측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휠부터 가장 눈에 들어오는데 사제휠 장착이 되어 있고요. 관리까지 정말 깨끗하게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저희 도어 쪽부터 창문 쪽 한번 보시게 되면 창문 쪽은 반사형 썬팅으로 작업이 되었기 때문에 깔끔하게 차량 탑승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실제로 보면 색상이 정말 예쁘기 때문에 부담스럽지도 않고 네, 썬팅까지 효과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뒤쪽, 네, 뒤쪽 휠 컨디션도 앞쪽 휠과 마찬가지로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었고요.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도 네, 충분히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전체적인 도장면 한번 확인해 보시면 네, 너무나 깨끗하게 문콕 하나 없이 정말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면부는 네, 차량 저희 리어 디퓨저부터 듀얼 머플러가 중앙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좀 스포티한 모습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하고 후방 감지 센서 네, 당연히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 배기음 당연히 튜닝이 되어 있고요. 구조 변경까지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추후에 문제없이 차량 탑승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넉넉하게, 네, 깊이감 있는 트렁크 공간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네, 그리고 이 차량 이렇게 뒷창문까지 정말 시원하게 트렁크가 개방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뒷좌석 폴딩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긴 짐 넉넉하게 적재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한번 보시게 되면 네, 이쪽도 마찬가지로 휠 컨디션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우측 부분도 외장 컨디션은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이 차량 저희 이어서 실내 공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벨로스터 차량 실내 제가 탑승을 한번 해봤고요. 시동부터 한번 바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시동을 걸었을 때는 어느 정도 뒤쪽에서 배기음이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차량 앞쪽 핸들 쪽부터 한번 봐주시게 되면 일단 좌측에는 볼륨 조절 그리고 선택 버튼들이 정리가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저희 핸들 감도, 네, 삼 단계로 감도 조절이 가능한 버튼과 핸즈프리 그리고 음성인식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라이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네, 핸들 옆쪽에는 저 핸들 열선 그리고 주차 감지 센서 버튼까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량 탑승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추가로 요추 받침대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실내에서 들려오는 배기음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배기 튜닝과 밸브 튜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하실 때 조금 더 재미나게 운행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량 이쪽 기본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옵션, 네, 화질 한번 보여드리면 네, 후방 카메라까지 깨끗한 화질로 잘 송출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내비게이션과 블루투스 오디오 당연히 가능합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네, 듀얼 풀 오토 공조까지 들어가 있고요. 생각보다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 있습니다. 네, 일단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 보조석에도 열선 통풍 시트가 전부 다 탑재가 되어 있고요. 네, 기어봉은 정말 무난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실제로 기어를 넣어봤을 때 체결감이나 반응 속도가 꽤 괜찮기 때문에 미션의 내구성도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위쪽 한번 봐주시게 되면 저희 블랙박스 그리고 순정 하이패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위쪽에는 네, 이렇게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뒤쪽 이 열까지 네, 정말 개방감 있게 차량 운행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어서 저희 시트 컨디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트에는 이렇게 터보라고 적혀 있는 세미 버킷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퀄리티도 상당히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잘 유지가 되고 있고, 이어서 이 열 컨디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쓰리 도어 차량으로 이 열은 이렇게 편리하게 앞뒤 도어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탑승하시는 데는 크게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이 열 공간은 네, 생각보다 그렇게 좁지 않습니다. 이렇게 제가 탑승을 해보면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주먹 한 개 정도 여유 공간이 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legroom은 정말 넉넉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정말 딱 맞는, 사람 몸에 딱 맞는 그 정도 여유 공간 보여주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쪽에는 이렇게 컵홀더 두 개 정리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 뭐 각종 짐을 실을 수 있는 조그만한 네, 포켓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엔진 소리를 들어보기 위해서 네, 엔진룸 오픈을 한 상태고요. 터보 지디아이 엔진의 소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idling 시의 진동 소음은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네, 이렇게 벨로스터 차량 전반적으로 함께 살펴보셨고요. 부담스럽지 않은 외관 세미 튜닝, 그리고 배기 튜닝은 이제 적법으로 구조 변경 신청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탑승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수동 차량 중에 정말 가성비 있게 펀카로 이용하시기에 너무나 적합한 차량일 것 같습니다. 네, 스펙 설명 다시 한번 도와드리면요. 우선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육백이십만 원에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십삼 년 등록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성능 기록 부상, 단순 교환 단 한 곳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하부 컨디션 오일 한 방울도 새는 거 없고요. 정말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구매를 희망하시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요, 유튜브 댓글 또는 우측 상단의 전화번호로 꼭 전화 문의 주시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다른 차량 구매 희망하시면 제가 한 분 한 분에게 맞춰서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 차량을 판매하고 싶으시거나 견적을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 또 대차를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전국 최고가에 매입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패밀리 중고차 양실장이었고요. 다음번에도 가성비 좋고 정말 재밌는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